안녕하세요. 언제나 어려운 미술을 쉽고 재미나게 풀어드리는 레츠아트의 대원쌤입니다. 오늘 뉴스와 이슈 시간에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최고의 미술관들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기준의 최대 관객 순위 기준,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 이십 인의 미술가 선정, 그리고 대원쌤의 개인적인 경험을 통한 선정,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한번 비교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선 문화체육부 기준 최대 관람객 순위를 여기 지금 정해 있는데요. 첫 번째가 세종문화회관 미술관입니다. 놀라셨죠? 사실 여기가 그렇게까지 많은 관람객을 유치를 했는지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세종문화회관 미술관이 일 위고요. 그 다음 이 위가 국립현대미술관입니다. 서울관이죠. 그리고 삼 위가 서울시립미술관입니다. 그리고 사 위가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이고요. 오 위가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입니다. 그런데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의 의뢰에 의해서 전문가 이십 인이 선정한 미술관들은 일 위가 국립현대미술관, 그리고 이 위가 삼성미술관 리움, 삼 위가 서울시립미술관, 그리고 사 위가 간송미술관, 그리고 오 위가 아트선재센터로 어, 선정이 되었고요. 제 개인적인 경험을 통해서 느낀 거로는 일 위가 서울시립미술관이고요. 이 위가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입니다. 그리고 삼 위가 삼성미술관 리움이고요. 그 다음 사 위가 국립현대미술관 덕수궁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 위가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인데요. 물론 여기에는 시각의 차이가 있고요. 제 말이 꼭 정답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의 생각도 다 다르실 거라고 생각되고요. 그런 측면에서 앞에서의 어떤 그런 통계와 순위를 바탕으로 공통된 미술관 네 곳을 제가 한번 뽑아봤습니다. 그 만난 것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할까 합니다. 그렇게 되면 각 미술관의 특장점을 알려드리겠고요. 그 특장점을 통해서 전시를 보시는 데 있어서 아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자, 보실까요? 앞에서의 통계와 순위를 바탕으로 핵심 미술관 네 곳을 대원쌤이 선정을 해서 각 미술관의 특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립현대미술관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현대미술관이죠. 옛날 과천 시절과는 달리 그 성격과 포지셔닝을 명확히 하고 있는데요. 다른 선진국에 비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그 존재의 역할을 정확히 잡은 것은 환영할 일입니다. 코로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방문 관객 수는 이천십 년 기준 백사십이만 명을 넘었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의 가장 큰 특징은 한국의 현대미술을 진흥시키고 그 위상을 세우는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미래를 위해 현재 주목할 만한 작가들을 발굴을 하고 발전시키는 역할이 매우 큰데요. 과거에 비해 현 시점의 전시들을 보면 한국의 근현대미술은 물론 동시대 미술의 모습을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국립현대미술관을 한마디로 특정한다면 국립현대미술관 서울은 좀 더 동시대 미술의 현재와 미래의 방향을 제시한다면, 과천은 우리나라의 근현대미술을 다량의 소장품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아쉬운 부분은 주로 전시되는 작품들이 어렵다고 느껴지기도 하고 그냥 보여주는 형식의 curating 방법이 좀 단조롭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관람객의 입장에서는 재미를 느끼지 못한다거나 작품의 이해를 돕는 형식의 전시가 아니다 보니 전시의 이해도가 다소 떨어지는 그런 미술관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특별한 점이 있다면 국립미술관이다 보니 관람료가 저렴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서울미술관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또 다른 미술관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서울시립미술관은 그동안 꾸준히 좋은 전시를 해왔습니다. 그 대표적인 전시로 데이비드 호크니와 에드워드 호퍼전이 있었죠. 당시 정말 많은 인파가 몰려 화제가 되었습니다. 서울시립미술관은 국립현대미술관은 달리 소장품이 거의 없고 국내외 다른 미술관으로부터 대여해서 기획 전시를 하는데요. 그 기획력과 자금력이 뛰어나 좋은 작품을 다량 전시하여 특정 작가나 미술사조를 명쾌하게 보여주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사립미술관들은 말은 거장들의 대대적인 전시라고 하지만 포스터가 주로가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요. 서울시립미술관의 경우 제가 장기간 다녀보면서 실망스러운 전시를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일 층의 상설기획전의 경우는 그 퀄리티 면에서 무엇을 알리려고 하는지 모호한 면이 있고요. 국립현대미술관의 동시대 미술의 선명성과는 달리 매번 전시의 임팩트가 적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미술관은 단순히 작품 전시만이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서울시립미술관의 경우 대부분의 미술관처럼 부대 행사나 교육 프로그램이 내용면에서 다소 빈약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삼성미술관 리움을 알아보겠습니다. 리움은 삼성의 고 이건희 회장의 부인인 홍라희 여사 소유의 사립미술관인데요. 규모를 떠나서 소장품과 기획력 등이 아주 뛰어난 그런 미술관으로 판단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아하는 미술관인데요. 처음 리움의 상설 소장품 전시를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그 규모나 퀄리티가 어마어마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 고 이건희 회장의 소장품들이 국립현대미술관으로 기증되며 대부분의 고퀄리티의 작품들이 넘겨진 상황이라 전시의 전략 방향이 크게 바뀝니다. 현재 리움의 기획 전략을 보면 좀 더 동시대 미술에 초점을 맞추며 특히 특정 작가의 기획전 형식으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시들이 항간에 화제를 뿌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필립 파레노의 보이스, 마우리치오 카텔란의 We, 올라퍼 엘리아슨의 세상의 모든 가능성을 전시하였고, 국내 대표적인 동시대 미술 화가들의 기획전을 국립현대미술관보다 조금씩 먼저 전시하는 그런 예지력과 속도감도 보여주는 그런 미술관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전시의 기획력을 보면 국립현대미술관의 경우 단순히 작품을 전시하는 방식이라면 리움은 미술관 전체를 활용하여 설치 개념으로 전시하고 작가의 메시지를 입체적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마우리치오 카텔란의 작품 전시 때 미술관 바닥을 실제로 파는 공사도 하고, 필립 파레노의 전시에서는 미술관의 야외에 설치물을 실제로 공사하여 미술관 안으로 연결시키는 충격적인 과감함을 보여주는 그런 미술관으로, 이런 미술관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미술 전시하면 흔히 떠올리는 미술관이 있죠. 바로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입니다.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은 미술 애호가들에게는 호불호가 갈리는 미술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주 좋은 전시가 있는가 하면 반대로 기대 이하의 전시를 보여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과거에 보면 대형 박물관 전시였던 것 같은데요. 엄청난 관람객 때문에 정말 관람하기 어려웠습니다. 문제는 홍보했던 내용과는 사뭇 달리 모조품이나 포스터 같은 것이 많아 마치 사기를 당했다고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한가람 미술관은 동일 작가나 미술사조의 전시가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일이 많았는데요. 물론 다른 작품들도 전시되지만 반복되다 보니 다소 진부해 보입니다. 그럼 왜 이런 일들이 한가람 미술관에서 벌어지는 걸까요? 그건 고질적인 운영 방식에서 오는 문제일 겁니다. 첫째, 다른 미술관은 달리 예술의 전당은 자체 소장품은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전시는 전시 기획자들에게 장소를 대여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전시하기 때문에 어떤 주제로 어떤 내용을 전시할지에 대해서는 전혀 영향력이 없는 것 같습니다. 즉, 기획사에 따라 그 퀄리티의 차이가 크게 나게 되는 그런 구조죠. 금년에도 거의 동시에 시작된 베르나르 뷔페전과 에드바르드 뭉크전의 전시 퀄리티 면에서 서로 차이가 나는데요. 뭉크전의 경우 그의 명성 때문에 많은 관람객을 모을 수 있었으나 그 내용은 몰려든 인파에 비해 실망스러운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의 한계가 느껴지는 것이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실 때 미술관에 따라 각양각색의 특징이 보이는데요. 이런 장단점을 고려하시면 허탕치는 그런 일은 적어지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댓글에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그렇게 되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